말씀 같이 봅니다. 시편 57편 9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시인은 8절 말씀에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첫 번째 그가 한 고백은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는 고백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 고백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두 가지 고백이 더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먼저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생각해 보았죠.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리다. 자, 그런데 이 고백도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 고백은 무엇입니까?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내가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고백해요? 내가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주께 감사하겠다라는 고백 뒤에 내가 주를 찬송하겠다라는 고백이 뒤따라 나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감사 뒤에는 반드시 찬송이 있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찬송이 없는 감사는 진정한 감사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진정으로 감사하는 자는 노래가 나오게 되어 있다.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진정으로 감사하는 자들은 찬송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찬송이 없는 감사는 있을 수 없어요. 찬송이 없는 감사는 엄밀하게 말하면 거짓이, 진정한 감사는 반드시 찬송이 따라가게 되어 있고, 또 진정한 찬송에는 반드시 감사가 포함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역대상 23장 30절에 보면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여기도 감사와 찬송이 연달아 나오죠. 감사하고 찬송하며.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너무 많아요. 역대하 5장 13절에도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여긴 찬송과 감사가 함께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느헤미야 12장 31절에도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들. 시편 18편 49절에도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시편 30편 4절에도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시편 35편 18절에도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시편 100편 4절에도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감사 뒤에는 찬송이 뒤따르는 것을 보게 돼요. 시편 109편 30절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구약에만 이런 표현들이 있는가? 신약에도 있어요. 로마서 15장 9절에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골로새서 3장 16절에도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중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와 찬송이 이처럼 쌍둥이처럼 꼭 붙어 다니는 것을 보게 돼요. 또 성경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 있어요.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할렐루야라는 뜻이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므로 할렐루야 주께 감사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주께 감사하라. 이런 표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 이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항상 같이 다니는, 아니 항상 같이 다녀야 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찬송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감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찬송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진정한 찬양을 드리기를 원한다면 또 그 안에 반드시 그 찬양 안에, 그 찬양하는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감사가 되고 그래야 진정한 찬양이 되는 것이.
무엇보다 진정으로 감사하는 자들이 왜 찬양해야 하는가? 찬양 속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좀 쉽게 말하면 전도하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사야 42장 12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뭇 사람들에게 주의 찬송을 전하라. 그 찬송 속에는 어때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크신 이름, 모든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 찬송을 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도 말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찬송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증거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이 있어야 돼요? 찬송이 있어야 돼요. 찬송하지 않으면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전파하기를 원한다. 거짓이라는 것이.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주를 찬송하는 것이야말로 주의 기이한 능력을, 주의 기이한 이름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가장 잘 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찬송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시편 22편 3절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송 가운데 계시겠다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찬송해야 돼요. 왜? 하나님은 그 찬송 가운데 계세요. 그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기를 원하십니까? 찬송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그 찬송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무엇보다 찬송 가운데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찬송할 때 모든 것들을 바꾸어 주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무엇 가운데 계신다고요? 찬송 가운데. 찬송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찬송에는 어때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힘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힘으로 견딜 수 없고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일들 앞에서 우리는 찬송해야 돼요. 그러면 그 찬송 가운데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여러분 찬송할 때 두려움이 물러가는 일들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찬송할 때 두려움이 물러가요. 찬송할 때 악한 사탄 마귀가 물러가요. 왜? 하나님이 그 찬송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내 힘으로 견딜 수 없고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나를 너무나 두렵게 만드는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해야 돼요. 찬송할 때 하나님이 그 찬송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찬송 가운데 함께 하실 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은혜, 내 힘으로 쫓아낼 수 없는 두려움들이 쫓겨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매일 아침마다 찬양의 욕조에서 찬양의 샤워를 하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이번 주일이면 추수감사주일이, 누구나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감사를 드릴까 생각할 것이, 진정한 감사 뒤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양이 따라와야 돼요. 찬양이 따라오지 않는 감사는 진정한 감사라고 말할 수 없어요. 반쪽뿐인 감사예요. 여러분, 늘 날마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찬송은 다 곡조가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곡조 없는 찬송도 있어요. 되어지는 모든 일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우리 하나님은 높으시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시다. 입술로 고백하세요. 그 찬송이, 그 찬송과 함께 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어떤 일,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어떤 사탄 마귀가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든다 할지라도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순간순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감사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